아, 이 소리 왔네. <laughs> 아유, 우리 이소리 어머니 머리를 예쁘게 하고 오셨네요. <laughs> 네. 자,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만든 우상을 버려요. 다시 한번, 자, 우리 큰 목소리로 다시 또박또박 시작. 우리가 만든 우상을 버려요. 자, 이예은만 시작. 자, 뭐라고 뭔가 말한 것 같아요. 자, 여긴 어떤 아이의 방이에요. 방이 어때요? 방이 지저분하죠? 자, 지저분한 데서 뭔가를 찾고 있네요. 뭘 찾고 있어요? 침대 밑에 있는 노란 공을 찾고 있어요. 내가 노란 공 어디 있지 어디 있지 하면서 찾으려고 했는데 방이 너무 지저분하니까 공을 도저히 찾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왔을 때 엄마, 엄마, 내가 여기서 내가 찾고 싶은 걸 드디어 찾았어요. 얘는 이렇게 좋아했는데 엄마는 아이를 보고서 방이 이렇게 어지럽고 더러우니까 찾기가 힘들지, 방을 빨리 깨끗하게 치워봐라. 그러니까 방을 깨끗하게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의 방 이런 모습인가요? <laughs> 고개 끄덕끄덕이네. 여러분 방이 지저분하면 여러분도 그렇지 않아요? 뭔가를 막 찾아야 되는데 이게 어디 있는지 잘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방을 깨끗하게 치워야겠죠. 그런데 치워야 되는 것은 우리의 이 방만이 아니라 여기에 여기 어디야? 우리의 마음도 깨끗하게 치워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이 나도 모르게 들어와 있고 그것을 깨끗하게 치우지 않으면 정말 중요한 것을 내 마음에서 찾으려고 할 때 잘 보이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자, 오늘 말씀을 통해 뭘 치워야 되는지 같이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어요. 그리고 이집트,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셔서 홍해 바다도 가르게 하시고 사람이 도저히 살 수 없는 그 광야에서도 아침에는 먹을 만나의 양식도 주시고 목이 마를 때는 반석에서 물도 내려주시고 저녁에는 메추라기라는 고기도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더워서 죽지 않고 추워서 죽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람이 살 수 없는 광야에서 그렇게 못 먹어서 목말라서 더워서 추워서 죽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셨어요. 그렇게 인도함을 받아서 어디에 오게 됐냐? 여기 시내산이라는 곳에 오게 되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실 때 특별히 모세만 부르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시내산에서 올라갈 때 이제 나는 올라가니까 나의 형인 아론이 너희 곁에 있을 것이다. 아론에게 무슨 일이 있으면은 아론에게 가서 말하면 된다라고 말하고 자신은 시내산에 올라가게 되었어요. 산에 올라간 지 하루 이틀 며칠이 지났냐? 산에 올라간 지 무려 40일이 지나게 되었어요. 모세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만나는 그 40일 동안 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저마다 막 이런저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모세가 왜 이렇게 안 내려오지? 아, 모세한테 무슨 일이 생긴 거 아니야? 아, 어떻게 우리 이제 모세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지? 이렇게 여러 가지 걱정들이 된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자신들을 인도하셨고 구원하셨고 먹이셨고 돌보셨고 그렇게 매일 이렇게 말하는 그날 아침에도 이들은 만나를 먹었어요. 그렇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자신을 돌보시는 게 확실함에도 모세가 안 보이니까 이들은 불안해서 어떻게 하냐? 아론에게 찾아가서 우리를 인도해낼 신을 만들어 달라라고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론이 너희들에게 있는 모든 금을 다 가져와 라고 해서 그 금을 모아가지고요, 그 광야에서 뚝딱 뭘 만들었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 금송아지를 보자 사람들이 막 기뻐합니다. 아론이 저 금송아지를 보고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의 신이다 라고 하면서 말하니까 사람들이 와, 이제 우리는 안심이 됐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말도 안 돼요. 여러분, 송아지가 홍해를 갈랐어요? 송아지가 만나를 내리고 반석에서 물을 내리고 그들을 그 모든 이집트의 그 악함에서 그들을 구원해 낸 거예요? 아니잖아요.
송아지를 그렇게 하나님으로 여기기보단요, 여러분 이집트에는요 여러 가지가 다 신이었어요. 파리도 신이고 벌레들도 신이고요. 모든 것들이 다 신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소는 되게 중요한 신이었어요. 그 중에. 그 신들이 이 송아지에 있다라고 믿는 모습이 있었고, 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 동안 살았으니 이스라엘 백성들도 송아지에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송아지를 만든 것은 저 송아지가 나를 구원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은 여기 있다라고 그렇게 스스로 믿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위해서 계셔야 되는데 그들은 하나님을 나를 위해서 있어야 되고 내가 필요할 때 나를 위해서 이거 해줘야 되는 하나님을 조종하려고 하고 하는 그런 우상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자, 산 밑에서 그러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을 모세는 알 턱이 없어요. 그런데 누가 아셨을까요? 누가 아셨을까? 하나님이 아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 산 밑에서 우상을 만들고 그 우상 앞에 절하고 우상을 즐거워하는 저들을 너무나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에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저들을 멸망시키겠다. 내가 저들 다 그냥 쓸어버리고 너만 남기겠다. 그리고 너를 통해서 다시 다른 민족을 내가 만들겠다 라고 말했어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모세라면 하나님이 그 말을 들었으면 그 하나님 저도 그렇게 생각, 저 말 지지리도 안 듣는 저 인간들 다 그냥 치워버리세요. 하나님 다시 시작하시죠. 이럴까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어요? 모세는 <laughs> 예은이가 고민하는 그런 그 포즈가 있어요. 이렇게 되게 진지하게 고민한다는 뜻이야. 그래, 고민했어? 예은이는 선택은 치워버린다? 살린다? 살린다 그래, 살린다. 자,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구원하신 저 이스라엘 백성들, 저 애굽 땅에서 그렇게 능력과 힘을 보여주시면서 구원하신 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이곳에서 저들을 다 멸망시키면 저 이집트에 있던 애굽에 있던 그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욕하지 않을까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실 때 하나님 저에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셨던, 조상들에게 하셨던 약속을 지키시기 위해 우리를 인도해 내셨잖아요. 하나님 우리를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 저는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들을 멸망시키지 말아주세요. 자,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뜻을 다시 돌이키시게 됐다라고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첫 번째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만든 우상을 버려요. 여러분, 우상은 누가 만든 거예요? 우리가 만든 거예요. 언제나 우상은 내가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드시지 않으셨어요. 다른 옆에 있는 사람도 만들지 않았고 우상은 언제나 내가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 지금 오늘날에 여러분 집에 금송아지 하나씩 있어요? 여러분 방에 작더라도 어떤 금송아지 하나씩 있어요? 없죠. 그러면 나는 우상 안 섬기는 건가요? 오늘날의 우상은 어떤 걸까요? 우리 집에, 우리 방에, 내 어떤 책상에 금송아지는 없어도 여기 내 가족 또는 내 장난감 아니면 나 자신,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여기 돈이 될 수도 있어요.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모든 것은, 저를 따라해 보세요. 우상이다. 그 우상 누가 만들어요? 내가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방에 있는 더러워진 여러분의 방, 청소해야 되는 여러분의 방 누가 더럽혔어요? 엄마가 와서 여러분의 방을 더럽힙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의 방 여러분이 더럽히잖아요. 그쵸? 내 마음 누가 더럽혀요? 내가 더럽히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목사님이 그 뉴스를 하나 봤어요. 10대, 여러분 10대잖아? 10대에게 가장 행복할 때가 언제냐라고 물었대요. 그러니까 뭐라고 답을 한지 알아요? 이거야. 돈이 최고다. 여러분, 아직 성인도 안 됐는데 어려서부터 최고의 가치는 이게 돼버렸어요. 그리고 살면서도 꿈과 희망과 모든 삶의 이유와 목적은 다 돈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 많으면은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laughs> 돈이 많으면 편하고 삶이 좋은 일들이 더, 그러니까 도움을 받을 일들이 많이 있어요. 사실이에요. 하지만 돈 앞에서 여러분 신앙을 잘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는 자신할 수 없어요. 여러분 마음을 계속 들여다봐야 돼. 내 마음에 진정한 왕이 누구신가? 내 삶의 진정한 왕이 돈인가? 하나님인가? 우리는 늘 자신의 마음을 청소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내가 우상을 버려야지. 내가 우상을, 그래요 목사님, 제가 오늘 말씀 듣고 제 마음에서 우상을 버리겠어요 라고 결단하면 우상이 버려집니까? 안 버려져요. 우상을 버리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 마음에 뭘 채워넣으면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채워넣어야지 우상이 버려지는 거예요. 내가 우상을 버려야지 해서 버려지는 게 아니라 그것보다 하나님의 사랑에 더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 마음을 채우려고 하면 자연스럽게 돈이건 나 자신이건 아니면 다른 무엇이건 우상은 버려져 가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뭐가 있어요? 교만이 있고 우상이 있고 욕심이 있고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더러워진 것 그렇게 버려지는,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을 통해 한 민족이 은혜를 입습니다. 믿음의 사람 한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모세였어요.
여러분, 산 밑에서 금송아지 앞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그 우상 앞에 뛰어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우상을 섬기던 모두를 다 멸망시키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한 사람, 여러분, 우상이 이렇게 하는 게 왜 나쁜 것인, 제일 나쁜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는데 그 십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이 뭐예요? 보여요? 뭐라고 써 있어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하나님 외에, 하나님은요. 자, 목사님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여러분, 질투하는 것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질투하는 것은 세상에서는요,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면 질투하는 사람들 보면은 되게 안 좋아 보여. 그쵸? 다른 사람을 막 힘들게 하고 막 모함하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질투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질투한다라는 것은 마음에 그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있으니까 하게 되는 게 질투잖아요. 마음이 없으면, 나랑 상관없는 사람이면 아예 질투하지도 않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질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 있는 걸 못 견뎌 하세요. 그 하나님이 우상을 섬기고 있는 모습을 못 견뎌 하시기에 그들을 멸망시키려고 하실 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근데 모세가 어떻게 기도했는지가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기도할 때 모세는 어떻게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 하나님이 하셨던 약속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자, 이렇게. 자, 여기 빨간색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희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약속한 이 모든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 그 땅을 영원히 물려받게 할 것이다. 하나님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걸고 주님, 하나님 자신을 걸고 이렇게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 약속 흔들리지 않는 분이잖아요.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요, 제일 기뻐하시는 기도 중에 하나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약속을 가지고. 여러분, 성경책에 있는 많은 말씀들 가운데 계속해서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들을 많이 담아두세요. 그래서 힘들면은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하나님 나의 목자 되어 주신다라고 약속해 주셨잖아요. 이렇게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세 한 사람 빼고 심지어 모세 형이었던 아론마저도 저 금 우상 송아지 앞에서 그렇게 있을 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니까 그 수많은 범죄한 멸망당할 그들이 그 멸망에서 다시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읽어봅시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한 한 사람, 모세의 믿음의 기도. 여러분의 기도가 약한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러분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요, 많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약속을 가지고 믿고 기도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도 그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 한 사람이 우리 다음 세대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주께서 곤고한 자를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다. 시편 18편 27절 말씀 아멘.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을 낮추시리다.
시편 18편 27절 말씀. 아멘. 자, 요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시편 18편 27절 말씀. 아멘. 자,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세가 시내산 위에서 40일간 머물며 하나님을 만나고 있을 때 모세를 제외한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며 큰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도 그렇게 내가 만든 우상이 가득할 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우상이 잘 정리되고 버려질 수 있도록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깨닫고 느끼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마음이 깨끗하게 정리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했던 모세 한 사람의 그 기도로 온 민족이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제가 되게 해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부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귀한 자녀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되기를, 그 한 사람이 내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